예, 전국에 계신 아미고라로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침 일찍이 스카이팜에 도착했습니다. 예, 오늘 외부 교배가 있다 그래가지고 교배를 하러 멀리 간다고 하기에 같이 동행을 해보려고 일찍 목장에 방문했어요. 자, 그러면은 외부 교배를 가는 그 과정을 같이 동행을 하면서 어떤 과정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갔다가 오게 되는지 같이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 빨리, 빨리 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새끼만 내비두고 어미말만 데려가도 되는 거예요?
예, 괜찮습니다. 새끼를 데려가면 네, 교배하기도 힘들고 불편한 점들이 많아서요.
예, 예, 예,
네, 그전엔 다들 데리고 다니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떼어놓고 가는 편입니다.
예.
뭐 오래 뭐 하루 정도가 걸리지 않는 이상은 그 정도는 충분히 견딜 수 있다고 보고, 예, 떼어놓고 가게 되죠.
예, 예. 어미말하고 새끼말하고 엄청 찾네요.
네, 그렇죠.
아,
이제 뭐 오랜 4개월이나 한 5, 6개월 정도 지나서 엄마랑 뭐 좀 거리가 있고 이런 말들은 아무래도 좀 덜 할 수 있는데, 그 안에 있는 뭐 한 초반에서 뭐 2, 3개월까지는 엄마를 많이 찾으니까, 잠시 동안만이나 좀 괴롭죠.
예. 네. 예, 아유, 저도 뭐 자식을 키우는 입장에서 우리 아이들도 어릴 적에 이렇게 놀이방 같은 데 가고 그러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음,
막 엄마랑 떨어지지 않으려고 막 울고 그런 거 보니까 <laughs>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또한 저희 목장에 있는 씨순말로 교배를 하게 되면 뭐 이런 스트레스나 애로사항은 전혀 없을 수도 있겠죠.
예. 그렇죠.
예, 자체적으로 하게 되니까.
근데 왜 이렇게 멀리까지 가면서?
또 이제 씨순말, 목장에 이제 씨순말의 다양성도 있어야 되고, 뭐 한 가지 종류만 갖고 장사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예.
네.
그리고 또 뭐 제 말도 물론 그렇거니와, 뭐 의뢰해서 뭐 들어오는 말들 같은 경우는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붙여주기도 하고, 의뢰인의 의견에 따라서 아니면 구매자의 요청에 따라서, 예, 씨순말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예. 네. 아. 이게 자체 씨순말로도 하고 또 외부 목장에 있는 씨순말도 이렇게 외부 교배를 가기도 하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뭐 얼마나 뭐 한 30분 가나요?
지금 이 목장 같은 경우는 저희 목장에서 정반대인 목장이라 보니까 제가 요즘 규정 속도를 지키고 간다고 쳤을 때 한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1시간 반.
예, 예.
굉장히 머네요.
예.
야, 뭐 이렇게 자주 평소에도 자주 다니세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 보통 그 외부 교배가 저희 같은 경우는 한 20% 정도 된다고 보고요.
네.
그 중에 한 서너 마리 정도가 지금 서쪽으로 가게 되는데, 저는 이제 위치해 있는 곳이 동쪽이고, 서쪽은 보통 그냥 편안하게 가도 1시간 정도는 충분히 걸리고요.
예, 예.
일단 이제 말을 싣고 가게 되면 말차나 아니면 트레일러들이 또 많은 속도를 내기는 어렵다 보니까 또 말들이 뒤에서 이제 중심도 잡아야 될 것이고, 예, 이런 걸 다 감안했을 때는 넉넉 잡아서 1시간 반 정도 생각하고 출발하면 맞습니다.
예. 그렇죠. 아, 아유, 이 운전을 하기에는 좀 계속 하기에는 짧은 거리는 아니네요.
예. <laughs> 예, 그렇죠.
어떻게 새끼는 많이 나왔나요?
예, 새끼는 다 낳았습니다, 이제.
아, 다 나왔어요.
예.
아, 우리가 처음 이 영상을 찍고 막 이럴 때 이제 초창기에 올 초에 야, 이제 분만이 시작되고 그러면 참 고생스럽겠다 뭐 이런 대화도 나누고 했었었는데 어느덧 벌써 새끼를 다 낳았네요.
예. 예.
아이고, 고생들 많이 하셨겠어요. 특히 저 집에 사모님이, 뭐 대표님이야 뭐 저 한 잔씩 하고 다니느라고 <laughs> 조금 덜할 것 같은데 집에 사모님이 고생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보면은.
맞습니다.
아, 잘해주세요.
<laughs>
잘해주시죠? 평소에도.
저만큼만 하면 뭐.
아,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아침 식사는 하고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예, 지금 뭐 간단한 간식이랑 이런 거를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가면서 요기를 하고 계신데, 아, 예.
못 먹었습니다. 네. 예. 귤, 과자, <laughs> 음료수, 빵.
평소에 이렇게 아침에 다니시면은 뭐 식사는 못 하실 때가 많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가다가 오뎅 먹어야죠.
가다가 오다가.
오다가?
<laughs> 그죠?
<laughs>
가다가는 시간이 뭐 지켜서 가야 되니까 시간을. 뭐 저도 뭐 아침을 안 먹고 왔는데 출출하긴 해도 그럼 이따 갔다 오다가 어디 뭐 먹을 만한 데가 있어요?
예. 그렇죠. 맛집 있습니다. 길거리 맛집.
<laughs> 길거리 맛집. 아, 기대되네요. 이따 갔다 오다가 길거리 맛집에서 뭐 좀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저 임신은 많이 했나요?
예. 임신은 뭐 거의 마지막엔 무조건 100%가 되겠지만 지금 80% 이상 가고 있습니다.
예. 아,
우리 전담 수의사님이신 송정환 원장님께서 항상 99%에 달하는 이 뭐라래 수태율을 자랑하고 계십니다.
예, 예. 굉장히 높은 수치 아닌가요?
그럼요. 대한민국 1등입니다.
아, 99%.
예.
다른 목장들은 몇 프로 정도 될까요?
거기는 아마 100%. 뭐 수의사면 수의사, 야구면 야구, 뭐 지식이면 지식, 뭐 모자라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 맞아요. 보면은, 근처에서 보면은 참 바르고,
네.
건전하고, 예.
네.
지금 타의 좀 모범이 될 만한 그런 어떤 성향이나 그런 생활을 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참 존경스러운 마음도 있는데, 예.
네.
그 모습이 진짜입니까? 아이고, 참. 하여튼 이 코로나가 지금 이 세상을 급작스럽게 너무 많이 바꿔놨어요.
예.
예, 삶의 패턴이니 삶의 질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이게. 걱정입니다.
벌써 작년 2월이면 지금 5월이니까 1년을 넘게 송두리째 잃어버린 셈이죠, 세월을.
그렇죠.
예.
아, 지금 한 3분의 2쯤 온 것 같은데 여기는 비가 오고 있어요.
예.
야, 이 참 제주도 날씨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예, 동시에 다 같이 똑같은 날이 많지 않고요.
예.
거기다가 하루에도 12번씩 날씨가 바뀌는 경우가 많죠.
야, 참.
아까 목장에서는 날씨가 좋았다가 중간에 오다가 또 안개가 많이 끼다가 여긴 또 비가 내리고 아마 건너가면 또 날씨가 또 틀릴 수도 있겠죠.
예. 예. 야, 역시 진짜 제주도 희한합니다. 희한해.
예.
<laughs>
아주 큰 섬이죠.
예. 예전에는 <clears throat> 아까도 뭐 1시간 반 이렇게 이동한다는 얘기를 해가지고 아, 참 멀리 간다 생각했는데, 예전에 군대 있을 때 저 선임 중에 제주도에서 오신 분이 있었는데,
예. 예. 예.
고참들이 물어봤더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제주도는 한라산에서 축구공 차면은 바닷물에 빠진다며? 이렇게 물어보길래 진짜인 줄 알았어요. 이제는 안개까지 잔뜩 꼈습니다.
네. 안개에 비에 아주 그냥.
잠시 주유소에 들렸습니다. 아, 거의 다 왔나 봐요.
예, 도착입니다.
예. 안개가 껴가지고 운치가 있긴 한데. <laughs>
<laughs>
예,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 교배 핸들링 하시는 분이 금방 올 것 같아요.
예. 예.
오시면 이제 얘기 듣고 나서 말을 내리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안녕하세요. 옳지.
수고하세요.
예, 들어가세요. 아, 이렇게 외부 교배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무사히. 예. 자, 이제 다시 복귀하겠습니다.
아, 다시 이제 안개 낀 길을 따라 1시간 반을 또 이제 이동해 봐야겠죠. <laughs> 예. 자, 가면서 뭐 먹죠 이따가? 가다가?
아, 오뎅, 라면, 계란, 소주.
오뎅 라면. 소주도 팔아요?
드디어 푸드트럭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 근처인가요?
길거리 맛집.
아, 기대됩니다.
분기점이네, 분기점.
아, 분기점 맛집.
분기점 1131.
<laughs>
아점 먹어야 되겠네, 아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면도 2개 해주세요. 어? 소주 하나 주세요.
드디어 상봉했습니다.
네.
예.
이제 조금 오랫동안 시간을 보냈으니까 젖발 시간을 주고 다시 추지를 내보낼게요.
예. 한 3시간, 4시간 정도의 이 짧은 이별이었는데, 예. 아유, 이제야 좀 편안해 보이네요.
네.
<laughs> 고생했어, 둘 다.
자, 방목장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또 갔다 왔으니까 또 다른 또 일과를 하시고 또 바쁘실 테니까 오늘 촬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아미고라로 TV의 강PD, 구독과 좋아요, 아미고 마치겠습니다.
이상형이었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라로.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